공구구삼이공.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쎄트렉아이입니다. 쎄트렉아이, 은, 는 동사는 위성 시스템 개발 및 관련 서비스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설립되었음. 이천팔 년 유월 십삼일에 코스닥 시장 상장을 승인받아 회사의 주식이 이천팔 년 유월 십삼일자로 상장되어 코스닥 시장에서 매매가 개시되었음. 지상체 분야에서는 소형 슬래시 중형 슬래시 대형 위성의 관제 또는 위성으로부터 취득된 정보를 수신 슬래시 처리하기 위한 지상국 장비와 S 슬래시 더블유 공급을 핵심 사업으로 영위. 기업 개요 대시 국내 유일의 종합 위성 시스템 전문업체로서 소형 위성 시스템, 중소형 위성의 탑재체와 부품 개발 및 제조, 지상국 장비와 S 슬래시 더블유 제조를 핵심 사업으로 영위함 대시 위성 영상 및 사진을 분석하여 사업에 반영하는 시장이 확대되는 가운데 동사는 종속기업인 에스아이아이에스와 에스아이에이를 통해 위성영상 판매 및 분석 사업도 영위하고 있음. 대시 과거 우주 기술의 활용은 군사 및 통신 분야에 집중되었으나 최근에는 인공위성을 이용한 지피에스, 위성방송, 지리정보 서비스 등의 고부가 산업으로 확대되는 추세임. 재무 대시 초소형 위성 군집 시스템 개발 수주 지속, 신규 사백이십오 지상체 수주 등 위성사업 부문이 양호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종속기업 에스아이아이에스와 에스아이에이의 성장으로 전년 대비 매출 신장 대시 원가구조 저하 및 인건비, 경상개발비 등의 판관비 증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 금융부채 평가손실 제거 등으로 법인세 비용 발생에도 순손실 규모는 축소 대시 정부의 국방예산 증액으로 우주항공 및 방산 관련 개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며 위성 시스템 개발 관련 신규 수주 지속하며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 기준 장마감 쎄트렉아이의 시가총액은 삼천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쎄트렉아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이백팔십이 위입니다. 쎄트렉아이의 상장 주식수는 구백팔만 오천육백칠 주입니다.
쎄트렉아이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쎄트렉아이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구 점 삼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백십구 점 팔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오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삼천삼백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이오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천사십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팔오 배, 만 천육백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백삼십칠 번지억 원, 십삼억 원, 마이너스 칠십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십구 번지억 원, 마이너스 백이십육억 원, 마이너스 이십팔억 원입니다. 쎄트렉아이의 재물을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십삼 번지 오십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오백육십칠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사십일 점 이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 점 삼일 더하기 일 점 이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